안녕하세요. 소미니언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소미니언 얘기가 끝났으니까 이제 도미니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도미니언 약속된 번영 확장판이 다음 주에 나오는데 그때 이 promo 카드들도 같이 나올 거예요. 성벽마을. 성벽마을은 사상 최강의 보드게임 중 하나인 카르카손을 모티브로 한 카드입니다. 딱 보면 카르카손 느낌 나시죠? 이쪽에 카르카손 아이콘도 있어요. 뭐 말하자면 도미니언에는 전통적으로 마을보다 조금 비싸면서 마을 플러스 알파의 기능을 가지는 카드들이 있습니다. 그런 카드들이 땡땡촌, 땡땡마을 이런 이름이죠. 성벽마을도 그런 카드 중에 하나고요. 이 카드의 기능은 이번 차례에 사용 중인 액션 카드가 적을 때 한정으로 요 성벽마을을 정리 단계 때 더미 맨 위에 놓고 다음 차례에도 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액션 카드를 많이 쓰는 콤보 위주 덱에서는 그다지 시너지가 안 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건 아무리 시너지가 안 나더라도 마을 정도의 가치는 있는 카드잖아요. 나름의 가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양가적인 카드예요. 다음은 총독. 이게 5원짜리 카드치고는 효과가 어마무시합니다. 대신에 다른 모든 플레이어들은 이 카드 쓴 사람이 얻는 혜택에 마이너 혜택을 얻게 돼요. 여러분 보드게임 오래 해본 사람들은 그런 거 알 텐데 현재 차례 플레이어가 행동을 하고 나면 나머지 플레이어는 그 마이너 행동을 하는 그거하고 요 총독이라는 제목 그리고 요 일러스트에서 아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고 눈치챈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콘도 심상치가 않아요. 요게 또 사상 최강의 보드게임인 푸에르토리코를 모티브로 한 카드다. 그런 얘기죠. 다음 보여드릴 카드는 해체. 이 카드는 원래는 녹턴 확장판에 들어가려고 기획했던 카드래요. 그런데 녹턴 확장판에 비슷한 기능의 다른 카드를 넣게 되면서 이 카드는 뺐다고 하는 뭔가 비운의 카드입니다. 카드의 내용을 보면은 금 한 장을 비교적 쉽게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마음에 들어요. 그 녹턴에서 이 카드를 밀어낸 카드도 금을 얻는 카드라고 하네요. 그리고 왕자. 이거는 어느 해에 오리진 게임페어 현장 promo로 기획됐던 카드래요. 요거는 카드 기능이 정말 어려운데요. 이 왕자 카드를 사용하면서 이걸 옆에다 따로 둬요. 이때 손에서 비용 4 이하의 액션 카드 한 장을 같이 따로 두는데요. 왕자는 따로 둘 때 아무 기능도 없지만 왕자를 따로 둘 때 같이 따로 둔 행동 카드가 이제 차례마다 한 번씩 사용하는 엑스트라 카드가 됩니다. 다만 사용 중에 뭐 폐기된다거나 해서 따로 두지 못하게 되면 기능을 상실하고요. 뭔가 카드 효과 때문에 비용이 낮아진 상태라면 비용 4보다 더 비싼 카드도 왕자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생각나는 거는 카드도 뽑고 액션 추가 기능도 있는 카드를 따로 두면은 무조건 좋지 않을까 해요. 다만 왕자가 8원이고 마침 그걸 손에 들고 있어야 하고 그렇게 해서 콤보를 만든 다음에 게임이 빨리 끝나지 않아야 하고 이러니까 애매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련실이라든가 궁정처럼 액션 카드를 여러 번 쓰게 해주는 카드와 궁합이 안 좋은 카드예요. 왕자는 사용할 때 효과가 생기는 게 아니고 실물 왕자 카드를 따로 둬야 효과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아련실로 왕자를 두 번 써도 따로 두는 거는 한 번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걸로 저쪽으로 엑스트라 카드로 할 수 있는 거는 한 번뿐이래요. 자, 이 네 종류의 도미니언 promo 카드들 어떠셨어요? 이 중에는 뭔가 보드게임 오래 하신 분들이 아 이거는 뭔가 기념으로 갖고 싶다 이런 느낌의 카드도 있고, 그리고 도미니언 공식 확장판에 나오려다가 잘린 카드도 있고, 재밌는 콤보가 나올지도 모르는 왕자 같은 카드도 있고 뭐 그러네요. 이후에 나오는 도미니언 콘텐츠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